돈을 벌 때입니다. 돈 들어와요. 진짜 돈 들어온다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이번 영상에는 원숭이띠. 어, 원숭이띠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총운이 나올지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원숭이 띠들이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기운에서 합의를 봐주겠다. 합의를 본다는 거는 내가 인간 대 인간으로 합의를 보는 거 그거 말고 기운 자체에서 내가 네가 하려고 하는 거 다 합의를 봐서 요렇게 저렇게 방향을 잡아줄게입니다. 그래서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동안에 애를 많이 쓰는 타입이었을 겁니다. 원숭이 띠들이 재주가 많다고 했는데 그 재주를 제대로 펼치지를 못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기운에서 합의를 봐주기 때문에 뭐가 됩니다. 기운하고 안 맞으면 뭐가 될 일이 없어요. 그러니 합의를 봐주겠다는 기운이니까 힘을 내시, 내셔야 돼요. 그동안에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굉장히 나락을 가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이제는 털고 일어나서 내가 합의를 잘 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삼십사 세 임신생들, 임신이라는 자체가 조금 사 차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 차원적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좀 특이하다, 독특하다, 창의력이 많다, 직업도 그런 쪽으로 많이들 관심이 사고 하고 있을 거고, 그런데 그동안의 임신생들은 그냥 헤매고 살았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십 대 후반부터 작년까지 노력은 했으나 너무 헤맸다. 이제는 그만해라. 하늘에서 합의점을 줄 테니까 네가 나가고 싶은 방향대로 한번 나가봐라. 도와줄게입니다. 합의가 들어왔다는 거는 도와준다는 뜻이기도 해요.
아하.
그러니 그동안에 헤맸던 부분에서는 하던 거 때려치우란 소리 아닙니다. 원래 하시던 대로 목적대로 나가세요. 그러면 잘 될 겁니다. 사십육 세 경신생, 돈을 벌 때입니다. 돈 들어와요. 진짜 돈 들어온다 소리가 저절로 나와요. 기운이 합의를 봐주고 하늘에서는 돈을 주겠다는데 그냥 더 열심히 하세요. 근데 경신생들이 조금 신적으로 발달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느낌 아실 겁니다. 아, 이거 돈 되겠는데 분명히 압니다. 그러니 돈 들어올 때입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본인이 인지를 하시고 돈 버는데 목적을 두는데 너무 너무 타인을 괴롭혀가면서 돈을 벌지 마세요. 아작납니다.
그 인지를 못 하시는 분들은 돈 못 받아 먹겠네요.
아니요, 저절로 벌게 돼 있습니다.
아, 인지를 못해도?
못해도. 근데 인지가 잘 되시는 분들은 돈이 보일 겁니다.
아.
그 뜻이에요. 오십팔 세 무신생. 아휴, <laughs> 무신생을 생각하니 가슴 나옵니다. 그동안에 많이 답답했을 겁니다. 무대뽀잖아. 남 얘기를 듣질 않고 본인 얘기만 하고 본인 것만 듣습니다.
음,
그래서 무대뽀인데 이제는 서로서로 타협을 해가야 됩니다. 타협을 해가면서 살아야 되지 본인 주장을 내세우면 돈 들어올 것도 안 들어와요. 원래 무신생들이 굉장히 양반입니다. 굉장히 도사인 것처럼 묵직하긴 한데 옆에 있는 사람은 허파 뒤집어집니다. 그러니 <laughs> 내 속에 나만 가지고 묵직하게 가지 마시고 타협점을 보셔야 돼요. 여기는 인간 대 인간으로 합의점을 찾아랍니다.
네.
그래야지 잘 나갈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지 합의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신다면 저한테 상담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더 정확하게 본인들의 사주팔자를 가지고 정확하게 신점으로 봐드릴 수 있으니까 신점이 다 그렇지 의심하지 마시고, 저는 진짜라고 자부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의심하지 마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상담하실 분들은 전화 주세요.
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